자, 이제 얘를 다루는 건 너무 고전적인 거야. 여기서 이야기를 하든가 여기서 이야기를 하든가 둘 중 하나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먼저 하자고. 수직을 꽂고 반지름 R로 적고 또 수직을 꽂고 너도 R이고 수직을 꽂는다 이거지. 그리고 연결하면 된다 이거지. 뾰 이분의 F 세타다 이거지. 자, 뭐 거의 문제가 끝났죠. 자, 그러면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넌 일이다 이거지. 자, 끝났어요. 어떻게 구해요? R 더하기 너는 일. 즉 R 더하기 맨날 나오죠. 이거 외워도 되겠다. 탄젠트 이분의 세타분의 R. 맞지? 이거 문제 하도 많이 봐가지고 이게 얼마야? 일. 그럼 R은 얼마다? 탄젠트 이분의 세타 플러스 일분의 탄젠트 이분의 세타. 됐죠? 자, 이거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뭘 구하러 가야 돼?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네. 이 삼각형, 이거 일이잖아. 얘도 일이고. 그럼 결국 이거 두 개만 구하면 된다는 거잖아. 이게 직각이니까. 요거 길이 구하면 되잖아. 일 곱하기 얼마겠어? 얘는 탄젠트 세타. 됐지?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되느냐? 요 삼각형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이것도 일이, 일이잖아? 이 각을 알 수가 있지. 이 전체가 구십 도인데 이게 사분의 파이라잖아. 그럼 얘는 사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 요 길이가 얼마야? 얘도 뭐 곱하면 돼? 탄젠트. 그래서 이 길이 얼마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필요 없죠. 탄젠트 사분의 파이 빼기 세타다 이거지. 그거 뭐 더하고 땡! 그지? 자, 그래서 계산해보면, 자, 삼각형 넓이부터 이야기해볼까? F세타. 자, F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너 곱하기 너니까 넌 길이가 일 빼기 탄젠트 세타 곱하기 그 다음 요 길이는 일 빼기 너, 어, 일 빼기 어, 탄젠트 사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이렇게 되겠죠. 됐죠? 맞냐? 오케이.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G세타, 어, 내접원의 넓이 G세타는 뭐죠? 어, 반지름 여기 있죠? 그냥 적어놓자. 그냥 탄젠트 이분의 세타 플러스 일분의 탄젠트 이분의 세타의 제곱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끝. 답 놓는다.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세타 곱하기 F세타, 이게 F세타잖아. 자, 근데 미리 영인자를 좀 구하자. 어차피 곱하기니까. 좀 빼긴 하나도 없잖아. 영인자부터 처리하자. 자, 세타가 영으로 가는 순간이니까 얘는 영인자가 아니지. 얘는 그냥 얼마가 돼? 일 되고. 자, 얘가 바로 뭐, 얘가 뭐야? 얘가 영인자지. 그럼 이분의 일 얘만 적으면 되겠네? 오케이? 이분의, 아이고, 여기서 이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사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G세타 너잖아. 자, 영인자 보자. 이건 영인자 아니지. 얼마가 돼? 일. 요거만 영인자잖아. 제곱하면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영인자, 너 영인자, 너 영인자, 너 영인자 이러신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뭐 그냥 이거를 그냥 대충 그 뭐지? 근사에도 관계없지. 얘는 얼마가 될까? 이분의 세타의 제곱이니까 얼마가 되겠어? 사분의 세타 제곱이 되겠지. 파이까지 하고. 됐습니까? 자, 얘만 처리하면 되잖아요. 세타는 날아갈 거니까. 그럼 얘를 처리하면 지금 어떻게 뭐 하는 게 좋겠어? 미분을 써서 풀어도 되고, 복잡하면 그냥 어떻게? 그 뭐지? 빼기 공식을 써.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일 마이너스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어떻게 적을 수 있다는 거야? 아니, 얘를 어떻게 적을 수 있다는 거야? 일 플러스 일 플러스 탄젠트 사분의 파이 일이잖아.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일 빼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겠지. 됐죠? 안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되나? 다시 한번 적어주면 이건 어차피 얼마가 돼? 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적어주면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이분의 일. 약분하면 이거 이분의 일이겠지? 이분의 세타 제곱 파이. 자, 이거 처리한 거야. 세타 날리자. 한 개. 좀 이해되나? 돼요? 그럼 얘만 적으면 되잖아. 얘가 얘라며. 이거 짱나네, 이거. 어? 일, 이거 일이지, 일. 아, 막 지워주면 안 되지. 이건 필요 없고. 일 빼기 얘잖아, 그지? 일 빼기 일 빼기 탄젠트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네, 그지? 일 날라가고 탄젠트 남으니까 또 날라가지? 그럼 답이 얼마야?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분의 파이가 답이니까 이분의 일이다, 이거지. 이십일이 답이다, 이거지. 맞나? 사십일이 답이야? 에이, 어디가 다, 어디가 틀렸냐? <laughs> 어디가 틀렸을까요? 사십일이 답이야?
아, 여기 이분의 일 없어졌네? 이분의 일 어디 갔냐, 여기? 얘 적을 때, 얘를 적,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잖아.
없었죠.
여기 적었었냐? 아, 여기, 여기 있는 거구나. 얘가 여기 있는 거지. 세타 곱하기, 넌 뭐냐? 얘를 적은 거구나. 이게 영 되고 일 되고, 맞네, 그지? 얘는 영인자니까 이렇게 적어주고, 파이 붙이고. 그럼 사분의 세타 맞고, 사분의 세타 제곱 파이 되고, 날아가면 세타 하나 남고, 이분의 일 이 되고, 맞는데?
근데 저 아까 탄젠트 사분의 파이 빼기 세타 때 막 밑에 분모 막 날렸는데
어, 어. 이거? 이거 어차피 얼마 되는데?
위도 일 되고 위도 일.
일 되니까 관계없잖아. 아, 이걸 날리면 안 되는구나. 이게 빼기가 있네. 맞지? 빼기가 생겨, 날, 아, 큰일 날 뻔했네. 그네. 함부로 이걸 근사하면 안 된다. 이 빼기 때문에. 그지? 여기 빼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다시 적어야 되네. 와, 짱나네, 그냥. 다 적어야 돼. 뭐를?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다 적어야 돼. 여기 함부로 근사하면 안 돼. 왜 그래? 곱하기가 아니라 뭐가 있으니까? 빼기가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돼? 에이, 짱나. 세타 영으로 갈 때, 세타 파이에 이 곱하기. 자, 이건 분모, 얘는, 얘는 이제 일로 근사해도 관계없지. 안 되지. 근사하면 또 얘가 버리지? <laughs> 통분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분모 분자 뭘 곱해야 돼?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를 곱하면 되잖아. 그럼 이게 뭐가 돼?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가 되네. 와, 그래서 이게 탄젠트 세타가 되는 게 아니라 이 탄젠트 세타가 되네. 그래서 얼마가 답이 되는 거야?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오케이? 왜 그래? 얘는 어차피 얼마 되고, 얘는 일이 되고, 얘는 이 탄젠트 세타가 사 탄젠트 세타, 그지? 와, 그래서 여기서는 근사하면 안 된다, 그지? 여기 빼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그렇네. 오케이. 자, 됐죠?